안녕하십니까. 태광모터스 대표 이현주입니다. 이번에는 아주 커다란 차량, 벤츠 S클래스 S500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long body는 아닙니다. S500 short body 차량이고요. 2008년에 10만 6천 킬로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오늘 판매하는 가격은 850만 원입니다. 해당 차량은 제가 작년 한 11월 초쯤인가요? 한번 방송을 했던 차량인데요. 그때도 차량 가격은 850만 원이었습니다. 한 3,000킬로 정도 더 그때 구매를 하셨던 분이 3,000km 정도 더 주행을 하셨고요. 여러 부분에서 차량이 업그레이드 된 부분이 많다 보니까 가격은 똑같이 책정이 됐습니다. 일단 저희가 매입한 이후에 수리한 내역들이 좀 있습니다. 소모품 교환을 했는데요. 캡센서, 서머스타트, 그리고 부동액, 그리고 엔진오일을 교환을 했습니다. 이 부분 수리비 100만 원 넘게 소요가 됐던 부분이고요. 그리고 3개월 동안 주행하시면서 전 차주님께서 썬팅을 재시공을 하셨는데요. 보통 썬팅 아닙니다. 좀 고가의 썬팅, 글라스 썬팅을 하셨습니다. 그 부분에서 차량의 퀄리티가 훨씬 더 업그레이드 됐다고 생각됩니다. 해당 차량 그때 첫 번째 예약자님한테 바로 판매가 됐었는데요. 그 이후에도 꾸준히 찾으시는 분들 엄청 많았습니다. 카매니저 전국 매물을 띄워보면은 S500 같은 경우 1,000만 원 이하대 차량이 한 대도 없습니다. 보통 있다고 한다 하더라도 20만 킬로 넘는 차량, 그리고 상품화가 전혀 되어 있지 않은 차량들입니다. 이 차량 소모품 100만 원 넘게 저희가 수리했던 내역들도 있고요. 그리고 썬팅 재시공 하면은 이 금액적인 부분만 한다 하더라도 거의 200만 원가량 소요됐던 부분인데 무려 가격이 1,000만 원도 하지 않는 차량입니다. 그러면 차량의 전면부부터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은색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관리하시기 엄청 용이한 색상이라고 생각되고요. 08년식이면은 거의 15년 이상 주행을 했지만 은색 같은 경우는 그 외관에서 느껴지는 느낌이 연식을 잊어버릴 만큼 컨디션 엄청 깨끗하고 반짝반짝 빛나는 색상을 보여줍니다. 앞쪽에 보겠습니다. 그릴 부분 매끈합니다. 엠블렘 있는 부분, 그릴 부분 투명함 그대로 살아있고요. 제가 손으로 이렇게 층층이 다 문질러 보지만 스톤 칩으로 인한 데미지가 전혀 나타나지 않습니다. 만약에 고속주행에서 stone chip 데미지 많이 입는 경우에는 오톨도톨한 느낌 그대로 있는데요. 그런 부분 없다는 거 강조드리고요. 라이트 부분 살펴보겠습니다. 라이트 깨끗합니다. 투명함 그대로 살아있고요. 백화현상 전혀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위쪽에 그릴 후드 부분 보겠습니다. 후드 부분 보시면 이 부분에 미세하게 스톤 칩 한 4개 정도 보여지는데요. 은색 색상이기 때문에 거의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자세히 보야만 보일 정도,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면 측면 이번에 전차주님께서 11월 달에 구매를 하시면서 썬팅 재시공을 했는데요. 글라스 썬팅을 하셨습니다. 이 부분 고가의 썬팅 다시 하셨다는 거 네, 설명드리면서요. 타이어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타이어는 다소 좀 아쉽습니다. 주행거리가 짧다 보니까 연식은 조금 있는데 트레드는 그래도 한 60% 정도는 남아있기 때문에 타이어는 한 1년 정도 주행하셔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휠이 현재 부분 보시면은 벤츠 엠블렘 있는 부분 주변으로 약간의 갈면 현상이 조금 있습니다. 이 부분은 네, 데미지가 조금 있다는 거 생각해 주시기 바라면서요. 사이드미러 쪽 보겠습니다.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 지금 운전석 같은 경우는 아무런 문제 없이 깨끗하게 되어 있는데요. 조수석은 리피터 이 부분 끝부분이 살짝 깨졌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저희가 교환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다행히 도어 부분 보시면은 이 몰딩 부분 투명함 아주 반짝반짝 빛납니다. 얼룩진 거 전혀 없습니다. 색깔 변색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S클래스는 네, 연식이 오래되고 해도 그 S클래스만의 고급스러움, 그 우수성이 그대로 외관에서도 보여진다고 자부할 수가 있습니다. 엣지 부분 보겠습니다. 문콕 현상 전혀 없습니다. 아주 매끈합니다. 도어 트림 쪽 보면은요, 이 부분도 변색된 거 없이 아주 깨끗한 컨디션 보여주고요. 전면부에서 측면부까지 그리고 뒤쪽 쿼터 패널 있는 쪽까지 은색 색상도 도색을 만약에 뭐 다시 하게 된다든지 그러면은 약간 단차 느껴지는데요. 저희가 첫 번째 매입했을 때, 두 번째 매입했을 때 하나도 도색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고급 차량 같은 경우는 아주 소중하게 다루시고 그리고 운전을 좀 험하게 하시는 분들이 타는 차량이 아니다 보니까 도색할 부위가 거의 없게 느껴지고 외관 컨디션 정말 광택만 내면 될 정도의 컨디션 보여진다는 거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면서요. 뒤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해당 차량 후면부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샤크 안테나 변색된 거 없이 정상적으로 부착되어 있는 거 확인을 했고요. 뒤쪽에서 보시면은 썬팅이 훨씬 더 그 진가를 발휘하는 것 같습니다. 블루 색상이 이렇게 은은하게 펴지면서 훨씬 더 이 차량의 퀄리티가 네, 배가 되는 것 같다고 느껴집니다. 테일 램프 쪽 살펴보겠습니다. 연식이 좀 되다 보면은 귀퉁이 부분 같은데 잘 봐야 되는데요. 이 부분이 깨지는 경우 많이 생기는데 제가 두 개 다 면밀히 살펴봤는데요. 아무런 이상 없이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 해당 차량 S550, 네, 5500cc 배기량입니다. 연비로 타는 차는 아니다 보니까 배기량의 과다함에서 오는 압박감은 없을 거라고 생각되고요. S550 차량이라는 거 강조드리면서요. 후면부 아래쪽에 보시면 감지 센서 4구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아래쪽 더 깔끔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측면 쪽, 그리고 머플러 있는 아랫부분, 그리고 네, 조수석 쪽까지 후면 주차로 인한 데미지 하나도 없다는 거 네, 강조드리면서요. 해당 차량 전동 트렁크가 작동되는 차량입니다. 안쪽 공간감 엄청 넓습니다. 구형 에쿠스 차량에서 느껴지는 아주 광활한 트렁크 공간 보여진다고 생각되는데요. 측면 쪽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 있습니다. 엄청 넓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도 아주 깊게 되어 있어서 골프백 항상 기준으로 말씀드리는데 골프백이 7개까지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광활한 트렁크 공간 보여진다는 거 강조드리면서요. 아래쪽에 보시면은 아주 실용적으로 적재 공간 또 되어 있습니다. 분류가 되어 있다 보니까 작은 짐들 넣어서 굴러다니는 현상 없이 아주 조용하게 네, 안쪽에 수납되어 있게끔 네, 보관이 가능하고요. 또 그 아래 공간 보겠습니다. 아래 공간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도 네, 없어지지 않고 되어 있고요. 공구들도 이렇게 포장되어서 안쪽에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보시면 S클래스 차량의 퀄리티를 다시 한번 실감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해당 차량 하체 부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08년에 10만 6천 킬로를 주행한 벤츠 S550 차량입니다. 고가의 차량입니다. 지금은 가격이 1,000만 원도 안 하는 차량이지만 신차가 때는 물론 1억이 넘는 차량이고요. 만약에 수리할 내역이 생긴다 그러면 다른 차량에 비해서 수리비도 비싼 차량이니만큼 꼼꼼하게 살펴보고 구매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그래서 저희가 항상 3일 시승 서비스를 드리는 이유는 그런 부분에서 안심하고 주행하시라 선택하시고 네, 주행해보시고 선택하시라는 전제하에 3일 시승 서비스를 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수리비 걱정되신다면은 언제든지 해당 차량 시승 서비스 신청하셔가지고 나중에 구매 결정으로 이어지시기 바라면서요. 현재 타이어 부분부터 보겠습니다. 한 60% 정도 트레이드는 좀 남아 있습니다. 고객님들께서 좀 더 업그레이드된 차량의 컨디션을 원하신다면 타이어 네, 교체 한번 받아보시기 권장드리고요. 이 부분 저희가 tread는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체까지는 할 수 없었던 부분 양해 부탁드리면서요. 양쪽 사이드 부분 보겠습니다. 부싱들 터진 거 없이 네, 아주 깨끗한 모습이고요. 해당 차량은 고가의 수리비가 들어가는 차량이고 여러 부분에서 고객님들이 차량의 우수성을 알고 네, 주문을 하시는 부분이다 보니까 엔진룸 부분 더 꼼꼼히 보셔야 되는 부분들입니다. 현재 커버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저희가 안쪽까지 깊숙하게 보여드리지는 못하지만 제가 측면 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 그 안쪽 부분 최대한 보여드리도록 노력을 할 건데요.
보시면은 대부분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도 누유가 심하게 일어나면 이 부분이 젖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젖은 거 없이 뽀송뽀송 다 말라 있다는 거 네, 보여드리고요. 안쪽에 보시면 저런 홉스들 같은 경우 수리한 내역들 네, 보여질 겁니다. 안쪽에 보시면은 네, 수리한 지 얼마 안 된 부품들 보여지는데요. 네, 캡 센서 그리고 서머스타트 이런 부분들 엔진에 영향을 미치는 부분들인데요. 그런 부분들 네, 확인해 시켜 드렸고요. 조수석 쪽 보겠습니다. 조수석 쪽도 누유 현상 없고요. 앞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대형 세단 차량입니다. 아래쪽 보시면은 사이드 쪽에 스크래치 난 부분들은 조금 보여집니다. 하지만 범퍼가 깨져서 덜렁거린다든지 그런 부분은 없다는 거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서요. 엔진룸 부분 또 보겠습니다. 엔진룸 부분 네, 양쪽으로 다 보여드렸고요. 중간 부분으로 이동합니다. 머플러 양쪽으로 되어드리는 배기관 쪽 보시면은요, 괜찮습니다. 색깔 이 정도 연식에 이 정도 컨디션이라면은 거의 상위급 네, 컨디션 보여진다고 보여지고요. 측면 쪽 네, 훼손된 거 하나도 없습니다. 네, 좌측 우측 네, 다 보여드렸고요. 후면부로 이동합니다. 후면부 네, 보시면은 앞쪽에서 이어지는 컨디션 뒤쪽까지도 아주 동일한 컨디션 보여집니다. 보통 앞쪽 컨디션을 10이라고 본다면 뒤쪽은 한 7, 8 정도의 컨디션 보여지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역시 고가의 차량이니만큼 후면부까지도 동일한 컨디션, 특 A급 컨디션 보여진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요. 이상 하체 모습이었습니다. 해당 차량 제가 후석에 네, 착석을 하였는데요. 일단 long body 차량은 아니지만 long body에 버금가게끔 실내 공간 엄청 넓습니다. 일단 legroom 공간 보시면은 운전석을 지금 네, 많이 뒤쪽으로 네, 치우치게 놓은 상태인데도요. 한 50cm 이상의 legroom 공간이 보여지고요. 헤드룸 공간은 더할 나위 없이 높게 느껴집니다. 저희가 차량을 소개하다 보면은 문을 염과 동시에 차량 특유의 가죽 시트 냄새들이 브랜드마다 좀 다릅니다. 벤츠 차량, 네, 현재 보시면은 가죽의 재질을 말씀드리면은요, BMW 차량 같은 경우는 엄청 두껍고 견고하게 느껴지는 반면에 벤츠 차량은 BMW보다는 조금은 부드럽습니다. 부드러우면서도 네, 가장자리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이음새 부분들의 변질이 거의 없다는 게 장점이고요. 아우디 차량은 벤츠보다도 더 부드럽습니다. 그러면서 잔주름들이 조금 생긴다는 거, 이런 부분들이 가죽 시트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현재 시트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쿠션도 보시면은 그대로 빵빵하게 살아있고요. 보통 S클래스 차량은 1인 운전자가 점잖게 많이 운행하시는 그런 차량 중에 하나다 보니까 그리고 가죽의 재질이라고 본다면은 마모도 거의 없게 나타나는 부분이니까 이런 부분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가운데 부분 보시면은 많이 돌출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앉으셔서 주행하실 때는 다소 또 불편함은 약간 있을 거라고 생각되고요. 암레스트 공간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내려서 보면은요, 수납 공간 아주 넓게 되어 있는 형태이고요. 컵홀더가 이쪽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앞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2008년에 10만 6천 킬로를 주행한 벤츠 S클래스 S550 모델입니다. Long body 아니고 short body라는 거 생각해 주시기 바라고요. Long body 아니고 short body지만 그래도 실내 공간, 네, 어떤 차량보다도 아주 넓은 차량입니다. 현재 키는 한 개가 제공이 됩니다. 두 개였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요. 한 개, 네, 이라는 거, 네, 강조드리면서요. 시동 걸어서 엔진 소리 들으면서 추가적인 옵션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실주행거리는 10만 6,100km를 보여주고 있고요. 저희가 3개월 전에 이 차량을 850만 원에 판매를 할 때 10만 3천 킬로였습니다. 3개월 동안 3,000km 정도 주행을 하셨고요. 차량은 훨씬 더 좋아졌기 때문에 저희가 이 차량 매입을 하면서 고객님이 네, 장착했던 부분들 ambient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전반부에 설명을 안 드렸었는데 ambient 부분, 그리고 썬팅 부분, 이런 부분들, 그리고 네, 소모품 관리한 부분들, 그런 부분에서 매입가를 네, 측정을 해드리다 보니까 저희가 그대로 소비자가 850만 원을 방송한 게 됐다는 점 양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같은 가격이고 3,000km 더 주행을 했지만 차량의 퀄리티는 훨씬 더 올라갔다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네, 위쪽에 보시면 썬루프 제공이 되는데요. 썬루프 개폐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벤츠 차량은 썬루프에 이상 생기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파노라마 썬루프 장착되어 있는 아방가르드 모델 같은 경우 E클래스 차량이요. 그런 부분에서도 썬루프 이상 증세 생기는 경우 거의 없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되고요. 앞쪽에 보시면 블랙박스 2채널 제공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저희가 하이패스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대시보드 쪽 살펴보면 문제된 거 하나도 없습니다. 스크래치, 뭐 스티커 자국 전혀 보이지가 않고요. S클래스 차량이니까 웬만한 옵션들은 다 있습니다. 신형에 가까운 around view라든지 이런 옵션들은 없지만 전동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 이런 옵션들 모두 다 장착되어 있는 점, 네, 상기시켜 드리면서요. 해당 차량, 네, 내비게이션 이런 부분 항상 제가 강조 드리는데 보통 오래된 차량들 구매를 하실 때 내비게이션 기능이 정상적으로 길을 안내하는 기능을, 네, 원하시는 분들 참 많습니다. 하지만 해당 차량 같은 경우 어떤 길을 안내하기 위해서는 업데이트가 계속 필요한 부분이고요. 이런 부분에서는 어떤 길을 안내하는 기능보다는 후방 카메라를 보는 기능, 이 정도까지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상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선명하고 깨끗하게 나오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
네, 이상 설명 마치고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차량은 벤츠 S클래스 W221 모델 S550 차량이었습니다. 2008년에 10만 6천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오늘 판매하는 가격은 850만 원입니다. S클래스 차량 1000만 원 이하 가격 찾아보기 힘듭니다. 간혹 있다 하더라도 20만 킬로가 넘는 차량, 그리고 상품화가 안 돼 있는 차량들이 대부분입니다. 해당 차량 엄청 수리한 내역들도 많고요. 그리고 업그레이드 된 부분들도 많습니다. 캡센서, 서머스탑, 부동액, 엔진오일을 교환을 했고요. 글라스 썬팅 그리고 ambient까지 해서 차량이 훨씬 더 고급스럽고 업그레이드 된 부분들, 이 부분 한번 생각해 주시기 바라면서요. 이전비까지 포함해서 1000만 원이 되지 않는 금액입니다. 보통 S클래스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은 아주 크고 중후한 맛의 세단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해당 차량 오래 기다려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연락 주시기 바라면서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